음식 그릇. 안녕하세요. 부대찌개 끓여 먹어보려고요. 마켓컬리에서 시켰거든요. 진짜 뭐가 많이 들었어. 아, 이 인분이네. 국물을 먼저 끓이는 건가? 마늘 소스네, 마늘 소스. 음식 그릇. 갈아입고 왔어요. 좀 심심한데. 맛있는데? 아까는 되게 싱거웠거든?
음, 음.
맛있어?
근데 저 마라 소스가 진짜 만능이네. 하이디라오.
그치?
응. 부대찌개가 아니라 그냥 마라탕인데.
그냥 마라탕이라고? 햄이 진짜 맛있게 생겼어. 되게 신선한 맛이야, 햄이. 아니, 근데 스팸은 짜잖아. 이건 안 짜. 마라샹궈랑 부대찌개 섞은 맛이야. 좀 사골같이 얼큰한 맛. 라면 넣으니까 물을 다 잡아먹은 것 같아, 라면이. 음, 콩도 이게 되게 고소하네. 여기 있는 콩은 처음 먹어봐. 여기 김치가 또 들어있거든? 김치랑 마라조합도 은근 맛있어. 음.
진짜 더운데 이 속은 시원해요. 개운하네. 또 입은 마라 때문에 얼얼해. 딱 좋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마라 덕후로서 십 점 만점에 칠 점? 짰다가 싱거웠다 짰다 싱거웠다 이거 조절을 제대로 못하겠어가지고 사골이랑 조합은 되게 괜찮아요. 김치랑도 은근 마라가 잘 어울리고 이게 염분 조절이 관건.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